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3일 동안 스바냐서를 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스바냐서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성경이기 때문에 약간의 개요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 스바냐서는 남유다의 이제 여호와의 날, 즉 심판의 날이 가까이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또 의인들에게는 격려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예언서들과 같이 전형적으로 심판의 경고와 또 회복의 소망을 함께 말씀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이 스바냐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남유다가 이 우상 숭배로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남유다의 14대 왕이었던 이 므낫세와 15대 왕이었던 이 아몬이 다스리던 때에 사회 전반적으로 완전히 악행이 가득한 분위기가 이 요시야 왕이 세워질 때까지 계속 이 죄의 관성이 가득했었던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므낫세 왕은 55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는데 이 아버지 히스기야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열왕기하 21장에 보면 이 므낫세의 통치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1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그 남유다의 왕이었던 이 므낫세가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너무나 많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 왕에 대해서 평가가 이렇습니다. 열왕기하 21장의 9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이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 왕은 이 이스라엘 전체 역사 중에서 가장 나쁜 왕으로 평가받는 왕입니다.
이 므낫세 행위가 다른 이방 나라들보다 더 악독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멸하라고 하셨던 아모리 사람들보다 더 악행이 심하고 이제 마지막에 묘사되어 있는 것처럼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히스기야가 겨우 회복한 남유다의 영적 상황을 그 아들 므낫세가 완전히 망가뜨려 버렸습니다. 무려 55년 동안 므낫세가 다스리던 동안은 남유다가 철저하게 어둠 가운데 있는 시기를 지나게 했습니다. 이 므낫세의 아들인 아몬이 22세가 되었을 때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왕이 된 지 2년 만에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 아들이었던 아몬에 대한 평가가 또 뒤에 나와 있습니다. 열왕기하 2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야를 대신하게 하여 왕을 삼았더라. 아들이었던 아몬이 왕이 된 지 2년 만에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또 이 신하들을 다른 백성들이 또 이제 죽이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왕궁에서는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었고 이 남유다의 사회 상황들도 완전히 엉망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요시야가 8살 때 이 왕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는 간단하게만 기록되어 있지만 아몬 때에도 죄의 관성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왕궁에서 신하들이 아몬 왕을 반역해서 살해하고 백성들은 신하들을 살해하고 나라의 리더십이 완전히 망가지고 나라의 질서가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그 원인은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자기 욕심에 이끌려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었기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혼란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정신과 의를 버리고 자기 욕심, 이해관계, 득실관계에 따라서 살아갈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아몬이 죽고 아몬의 아들인 요시야가 8살 때 왕이 되었습니다. 므낫세와 아몬 때문에 남유다는 완전히 영적 바닥 상태였고 아몬 왕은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상황, 백성들은 또 신하들을 죽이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겨우 8살이었던 요시야가 남유다의 왕이 됩니다. 요시야는 아마 너무 어려서 그의 어머니가 섭정을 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왕이 된 후에 10년이 지나서 그가 18살이 되었을 때에 성경의 기록상으로는 첫 번째 명령을 내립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하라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보수하다가 잊혀져 있었던 율법책을 요시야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다시피 요시야의 대대적인 종교개혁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스바냐서는 시기적으로 요시야가 왕이 된 이후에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본격적으로 실행되기 직전 그 사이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스바냐서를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것입니다. 스바냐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영적으로 완전히 침체기에 있었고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러운 상황이었던 요시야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스바냐를 통해서 영적으로 무너진 남유다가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이 스바냐서를 통해서 주십니다. 또한 1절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4대 손으로 바로 왕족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왕족이었기 때문에 당시 남유다의 상류 사회의 모습을 속속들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목격한 것은 왕궁의 지도자들, 귀족들, 제사장들이 영적으로 무너진 모습이었습니다. 어떤 한 사회가 망가지는데 가장 먼저 나타나는 징조가 바로 지도자의 망가짐입니다. 그 한 사람의 영향력이 모든 조직, 모든 공동체, 모든 사회에 미치게 됩니다. 지도자 그룹이 원칙과 정신, 중심이 없고 자신과 관련된 소유나 명예의 득실을 계산하면서 행동하는 지도자가 있을 때 그 공동체는 완전히 망가지게 됩니다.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도 이제 알게 된 사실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제 카페 중에 스타벅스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새로운 CEO를 뽑았다라고 합니다. 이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그 새로운 CEO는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인재들만 뽑는다는 이 맥킨지라고 하는 컨설팅 회사에 이제 22년 동안 일을 했었던 사람을 스타벅스의 새로운 CEO로 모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맥킨지라고 하는 회사에서 수많은 회사들을 컨설팅하면서 여기를 이제 조정해주는 사람이었으니 얼마나 경영을 잘하겠는가 해가지고 이제 모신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스타벅스에 온 지 1년 만에 CEO에서 잘렸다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전에 이 새로운 CEO가 오기 전에는 스타벅스의 이제 매출이 1140억 달러, 숫자가 너무 많아서 뭐 감이 오진 않는데요. 굉장히 많은 이제 기업 가치가 있었는데 1년 만에 740억 달러로 스타벅스의 기업 가치가 훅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년 만에 400억 달러 어치의 기업 가치를 하락시켰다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1년 만에 이 지도자 한 명이 바뀌었을 뿐인데 이런 이제 하락을 경험하게 됐다고 합니다. 얼마나 잘못했길래 이 회사가 이렇게 이 지경이 되었는가 봤더니 이 새로운 CEO가 한 가지 이제 태도가 있었는데 저녁 6시만 되면 그냥 바로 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그런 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자기 개인적인 삶이 중요하니까. 6시가 돼서 퇴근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도 그 지도자의 행동을 따라서 하는 겁니다. 아니, 이 회사의 전체 책임자가 6시만 되면 퇴근하는데 내가 뭘 더 열심히 하겠다고 저 사람보다 열심히 하는가 해서 CEO가 6시에 퇴근하니까 다른 임원들이나 사람들도 그냥 빨리 퇴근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회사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냥 점점점 안 좋은 분위기로 흘러갔다라고 합니다. 지도자 한 사람의 태도가 1140억 달러, 약 2만 명의 직원이 있는 이 회사의 전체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한 개 일개 조직, 한 개 일개 회사의 지도자가 그냥 일을 좀 잘 안 하는 그 어떤 태도 하나 때문에 이 공동체가 이렇게 하락세가 되었는데, 하물며 한 나라의 왕이 우상 숭배를 하면서 악행에 빠져 있게 된다고 하면 이 남유다라고 하는 나라가 어떻게 되었었겠는가? 완전히 망가져 있는, 그리고 이 죄의 간성이 남아 있어서 이 남유다가 완전히 힘들어지는 어떤 이런 상황들을 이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겪게 되는 것입니다. 스바냐서가 기록될 당시에 스바냐가 바라본 상류 사회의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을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남유다의 이 왕족들이나 귀족들이나 제사장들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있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런 모습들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우상숭배는 신구약 성경 전체뿐만이 아니라 오늘까지 우리 신앙인들을 위협하는 어떤 가장 신앙생활에서 위험한 요소입니다. 이 우상숭배는 왜 없어지지 않고 계속 기승을 부리는가? 이 우상숭배의 본질은 무엇인가 살펴보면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욕심이라고 하는 죄의 습관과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이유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우상에게 바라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욕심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찾는 게 그 중에 하나가 우상 숭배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 그 어떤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것 자체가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근원 되시는 하나님 이외의 모든 우선순위, 하나님 이외의 모든 가치는 다 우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돈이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말한다면 그는 맘몬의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 존경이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 그는 사람들을 우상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자식이 하나님보다 크다고 하면 그는 자식을 우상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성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면 그는 성과와 성취를 우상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스바냐 시대 왕궁에서 왕족과 귀족, 제사장들이 우상에 빠져 있었다면 그들은 각자 자기가 원하는 것들에 우상에 빠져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게 여호와가 됐든 그모스가 됐든 바알이 됐든 아세라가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 스바냐 시대 왕궁에서 왕족과 귀족, 제사장들이 우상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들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자신이 무엇인가 투자하면 무엇인가 받게 되는 거래 관계의 신앙 관계를 우상들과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이 가득한 사람들이 하는 말을 이 스바냐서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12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의 태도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봐야 복을 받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야 벌을 받지도 않는다. 하나님이 없이 사는 사람의 가장 전형적인 내면 세계의 생각입니다.
스바냐 시대의 왕족과 귀족들, 제사장들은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않고 화도 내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지금부터 약 2600년 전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스바냐서에서 묘사하고 있는 남유다 사람들의 생각이나 2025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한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믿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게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당장 자신에게 어떤 일이 생기든지 생기지 않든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이 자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생각하지도 않고 자신의 삶의 태도를 함부로 결정하지도 않습니다. 그러한 신앙인의 태도를 라틴어로 코람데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시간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그런 자의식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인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입니다. 그런데 스바냐 시대 남유다의 왕족, 귀족, 제사장들은 이런 코람데오의 정신이 없었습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영향력으로 죄의 습관에 따라 살아가는 삶의 관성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의 습관에 따라 살던 삶을 변화시키려면 애끓는 치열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삶보다 자신의 욕심을 따르는 삶을 택하니 자연히 우상숭배의 삶으로 틀어지게 됩니다. 자기 욕심에 따라 얻을 것이 있어서 자기 만족적인 우상숭배 신앙을 택하니 그의 일상의 삶이 악행과 이기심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이런 지도자들이 자기 욕심에 떨어지고 우상숭배로 삶이 기울어지니 남유다의 모든 공동체의 삶이 완전히 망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자기 자신도 왕족이었던 스바냐는 하나님의 영에 붙들려서 남유다의 사회를 비판하는 하나님의 선포를 용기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을 버리지 못할 때 우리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면서 살아가는데 하나님을 음란하게 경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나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우상숭배하듯이 섬기고 있는 형국입니다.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종교 생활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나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2장 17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주의 전을 사랑하는 사랑이 오히려 너무 과해서 나를 삼켰다, 하나님을 삼켰다라고 하는 표현이 복음서에 있습니다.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 생명을 주신 것, 오늘 하루 살아갈 시간과 내 주변의 사람들, 먹을 양식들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작고 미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이상으로 우리가 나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무엇인가에 집중하고 몰두해 있다면 그것은 욕심이 되고 죄가 되고 우상이 되고 사망이 됩니다. 죄와 욕심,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삶을 살아도 생명이 없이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기쁘고 감사한 마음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스바냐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욕심과 죄의 습관에 매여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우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삶이 생명이 없는 삶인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스스로에게 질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복도 내리지 않으시고 화도 내리지 않으신다라고 여겨왔던 우리 내면의 생각이 혹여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도말하여 주시고 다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은혜로 여기며 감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죄가 많은 그리고 자격 없는 우리를 택해 주셔서 이 늪과 같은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많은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기록해 나가는 역할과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과 사명, 빛과 소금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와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에 귀 기울여 들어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연약한 것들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변에 간호하는 가족들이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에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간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재정의 문제로 고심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 맡겨진 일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을 바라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모든 과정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실타래처럼 엮여 있는 관계의 문제로 고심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인간의 노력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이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람들의 내면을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서 이 관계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을 하나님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들에게 차마 말하지 못하는 우리 각자의 가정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 간구했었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모든 가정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각 가정들이 정돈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온 가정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만나 기도회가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참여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붙들어 주시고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에 응답하여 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그 입술을 통해 선포되는 모든 말씀에 하나님 우리가 아멘으로 받고 마음판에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